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활입니다. 오늘의 문제는 흑선으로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. 자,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요 세모 없애는 표시, 요 돌이 생각보다 많은 역할을 하는 돌이 되거든요. 자, 과연 다른 변화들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일단 흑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그냥 단수 치는 수 1번, 여기 치받는 수 2번, 잇는 수 3번, 이게 가장 유력해 보이죠? 그리고 끊는 수 4번, 이렇게 두는 수 5번, 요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여기를 끊는 수는 백이 그냥 잡았을 때 두 집이 나냐를 봐야 되는데요. 이곳을 따게 된다면 찝어가는 순간 바깥쪽을 찝으면은 흑이 한 집은 낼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 아래쪽에서 자체로 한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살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렇다고 여기서 흑이 치받아서 지키더라도 하나 나가고 딸 때 젖히게 된다면 여기 더도 젖히면은 이때는 여길 찝어도 백이 밀고 들어간다면 바깥쪽으로의 탈출은 원래 좀 안 되는 문제였고요. 그래서 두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실패입니다. 그래서 1번으로 끊어서 이 한 점을 끊어서 두는 수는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어떨까요? 여기도 백이 마찬가지로 이 한 점을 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대쪽 한 점을 끊게 되면은 따게 되면 찝어서 아까랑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되고요. 자, 있더라도 여길 있더라도 백이 있게 된다면 맛보기죠. 이쪽을 한 집을 내면은 젖히고 젖혀서 아래쪽에서 집을 없앨 수 있고요. 자, 아래쪽에서 집을 낸다면 백 입장에서 또 여기 요 부분 아무데나 두면 됩니다. 이렇게 찝어가거나 찔러가거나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흑돌을 두 집을 없애면서 잡을 수 있고요. 흑 입장에서는 이 수도 안 돼요. 자, 그럼 치받는 수도 거의 마찬가지겠죠. 치받을 때도 백이 끊어가게 된다면 끊으면 들어가고 딸 수밖에 없을 때 젖히게 된다면 결국에는 위쪽에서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흑 입장에서 치받고 나서 이런 자리를 찝는 건 어떨까요? 자, 이 수는 그냥 백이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자체로 흑돌들이 연결이 차단되기 때문에 잡히게 됩니다. 이것도 실패예요. 자, 그럼 단수 치는 수, 단수 치는 수, 치받는 수 실패였고, 여기 두는 수도 그냥 일단 모양상 좋지 않아 보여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만히 끊어주게 된다면 한 점을 잡아도 치받으면은 이 자체로 흑이 잡혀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여기 빈 삼각으로 두고 치받는 수도 백이 있는 수가 선수가 돼서 둘 때 이것도 자체로 잡혀있는 형태죠. 백이 손을 빼더라도 아래쪽에서 집을 내면 여기 집을 없애서 잡을 수 있고요. 자, 위쪽에 집을 낸다면 아래쪽을 젖혀서 잡히기 때문에 다른 변화들은 실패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아까 번호로 찍어 드릴 때 가장 유력한 자리, 바로 이 자리가 이 문제의 첫 수인데요. 자, 일단은 이 한 점을 잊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었을 때 이제 백의 다른 수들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일단 백이 선택할 수 있는 수 한 세 가지 정도 또 볼게요. 자, 여기 그냥 있는 수, 네, 나오는 수, 치받는 수, 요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, 치받는 수가 가장 까다로운 수예요. 자, 일단 백이 이 자리를 잇는 수는 흑도 그냥 막아도 되고 아니면 치받아서 이렇게 한 점을 잡아도 쉽게 살 수 있는 궁도가 나오죠. 이 아래쪽에서도 집이 나고 위쪽에서도 집이 나니까 요거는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여기 있는 수는 흑이 이 자리를 치받거나 아니면 막더라도 살아있어요. 이렇게 이으면은 젖히고 잡을 때 이제 집을 내는 자리가 요 자리 두면 이렇게 집을 내고 살 수 있고요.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여기서 집을 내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백 입장에서 있는 수는 안 되고요. 자, 그러면 여기를 나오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찝고 백이 이을 때 잡으면은 백돌 4점을 잡으면서 살 수 있고요. 여기 둘 때 가만히 끊더라도 백이 두더라도 찝어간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을 크게 잡으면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 돌을 계속해서 좀 공격을 하려면 이 치받는 수가 좋은데요. 이게 여기서 흑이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여기를 치받았을 때 흑이 무턱대고 이쪽을 끊거나 이쪽을 끊으면 백이 이어주면은 이렇게 이어서 살 수 있고요. 이쪽을 끊었을 때도 이어주면은 이렇게 수를 메꿔서 살릴 수가 있지만 백이 요 어느 쪽을 끊든 젖혀가는 수가 좋습니다. 이쪽을 젖혀야 돼요. 백도 여기를 젖히면 또 안 됩니다. <laughs> 여기를 젖히면 흑이 빈삼각으로 버티는 수가 있어서 이쪽을 젖히면 백도 안 되고요. 이 안쪽에서 젖히는 수가 좋은데, 자, 이제는 흑이 따게 되면 젖히면서 넘어가게 되면서 흑의 근거를 다 파괴를 했죠. 이 한 점을 희생해서 흑의 근거를 다 파괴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잡히겠죠. 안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흑이 차단을 하는 수는 백이 가만히 있는 순간 이어도 5점이 5점이 잡히면서 전체가 또 잡히게 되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돼요. 자, 그래서 여기를 치받았을 때 조금 생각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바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, 백이 안쪽에서 젖혀오게 되니까 흑돌이 잡혔잖아요. 자, 이 문제의 정답 세 번째 수도 가만히 이 자리를 꼬부리는 수인데요. 자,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. 여기를 뒀을 때 백은 이렇게 젖히면 흑이 위쪽을 끊고 이을 때 메꿔가면은 오궁도로 만들어도 흑이 궁도를 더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오궁도가 아니라 더 넓은 궁도로 살게 되고요. 자, 그렇다고 이었을 때 젖히고 젖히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살아있긴 한데 궁도를 넓혀도 백돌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겠죠. 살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꼬부렸을 때 백도 일단 젖히거나 있는 수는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이어가고 백도를 끊겨야 되는데, 자, 이때 이제 백도 그냥 두는 수는 한 집을 내고 뒤에서 메꾼다면은 유가무가로 백도를 잡고 여기도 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살 수가 있겠죠. 이런 백도 이쪽을 일단 젖혀야 되는데 여기서도 흑이 실수하시면 잡힙니다. 자, 무턱대고 흑 백을 잡는데 이렇게 이어서 잡는 수는, 백이 이 자리를 파워했을 때 흑이 두 점 잡고는 살 수가 없고요. 그렇다고 궁도를 넓히더라도 백도 내려서면은 세 점 잡고도 마찬가지로 살릴 수가 없겠죠. 그래서 7번으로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아래쪽 1선으로 젖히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지금 흑이 집이 나는 모양이 백이 여기서 궁도를 없애면 이제 1선으로 젖혀놨기 때문에 한 집을 더 낼 수가 있죠. 이으면 단수 쳐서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백이 이쪽, 이 아래쪽 한 집을 없앤다면 흑이 아까 제가 처음에 이 돌, 지금 이 세모 표시하는 돌에 돌이 생각보다 유용하게 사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자, 이때입니다. 이때 바로. 자, 백이 젖혀오게 된다면 이제 요 자리를 두면서 이 돌이 없었다면은 이 수가 성립을 하면서 호구 모양이 안 되겠죠. 하지만 이 돌이 있으니까 여기를 딱 두게 되면은 흑의 궁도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. 자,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 자리를 두면은 백이 밀고 들어왔을 때 잡히는 궁도가 돼요. 하지만 여기 이 돌 때문에 찝는 수가 성립을 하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딱 있게 된다면 이제는 흑이 살 수 있는 궁도가 되겠죠. 백이 나와도 나와도 이렇게 잡게 된다면 흑이 자체로 살 수 있는 궁도가 만들어지면서 흑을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이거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. 최소 이게 쉽게 보이신다면 최소 7, 8단 정도 두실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바둑 정답 수순, 이 문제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일단 첫 수는 있는 수고 백이 찌받을 때 그냥 끊는 수는 역습을 당해서 안 되고요. 자, 일선으로 꼬부리는 수가 좋고 백이 잇고 젖힐 때도 뒤로 메꾸면 요 자리로 집을 파오당해서 잡히게 돼요. 그래서 일선으로 젖히면서 맛보기로 흑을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오늘 문제 상당히 생각보다 까다로운 문제였는데 잘 따라오셨길 바라면서 오늘의 사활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